안녕하세요. 비뇨기과 전문의 류범상입니다. 오늘은 음낭이나 아니면은 성기 주변에 나는 피부 병변, 피부의 뾰루지라든가 여드름 같은 것 때문에 고민하는 경우에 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환자분들이 오시면 요즘에 젊은 분들은 제모도 많이 하세요. 왁싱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 왁싱 후에 생기는 피부 트러블이라든가 또는 성기에 우연히 발견한 어떤 병변 때문에 내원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으세요. 가장 흔한 경우가 여기 털 있는 부분에 그 부분에 여드름처럼 곪아가지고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요. 가장 흔한 경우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여드름 같은 피지낭종, 피지 또는 피지종 그런 것들이 많이 있으신데요. 그런 경우에는 항생제를 한 일주일 정도 먹으시면 자연적으로 낫는 경우가 대부분이시고, 보통 이제 왁싱을 하시거나 아니면 또 면도 하신다고 그러면서 피부에 트러블을 주거나 아니면 또 사춘기나 근데 호르몬이 왕성하신 나이에는 피지 분비가 왕성해지면서 그런 것 때문에 곪아서 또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, 보통 항생제를 조금 복용하시면 대부분 자연적으로 치유가 되시고요. 또 간혹 음낭 같은 경우에 그런 피지가 잘 배출이 안 돼서 하얗게 딱딱하게 비비탄처럼 많이 뭉쳐 있으신 경우가 있으세요. 그것도 이제 피지종인데요. 그거는 이제 염증이 안 생기고 딱딱하게 볼록볼록볼록볼록 좀 징그럽게 있는 경우가 있는데, 그거는 피지가 배출이 잘 안 되고 안에서 굳어서 생기신 거세요. 그런 경우에는 일일이 레이저로 좀 이렇게 따가지고 짜줘야 되는 경우도 있으시고, 또 흔히들 많이 알고 계시는 곤지름이라 그래서 음경이라든가 그 음낭 주변에 이렇게 사마귀처럼 생기는 경우가 있으세요. 우리가 곤지름이라고도 부르고 성기에 나는 사마귀 또는 콘딜로마라고 부르는 건데, 요거는 HPV라고는 인유두종 바이러스 때문에 생기는 거고, 접촉을 하시면서 상대방한테 옮겨줄 수 있는 거고, 나중에 여자들 자궁경부암이라든가 그런 것과 연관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사마귀가 의심될 경우에는 병원에 오셔서, 그거는 자연적으로 없어지지도 않고요. 조금 더 번지실 수도 있고 커지실 수도 있고, 또 인위적으로 본인 뛰시면 피도 많이 나세요. 피고 그렇다고 뛰었다고 피나고서 낫는 것도 아니고 또 생기시거든요. 그러니까 병원에 오셔서 안전하게 레이저로 제거하시고, 또 필요에 따라서는 조직 검사라든가 또 이제 그거를 이제 예방해 줄 수 있는 가다실이라는 주사 같은 것도 상의해서 좀 맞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또 간혹 또 이제 성기 잘 생기는 게 헤르페스라고 그래서 물집, 조그만 물집 같은 게 잡히는 경우가 있으세요. 그건 헤르페스라는 건데, 그거는 헤르페스 바이러스 때문에 생기는 건데, 이것도 물론 접촉에 의해서 옮기는 병이십니다. 내가 피곤하거나 그럴 때 피부에 물집이 잡히시고, 그 물집이 잡힐 때는 바이러스가 활동하는 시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전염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약을 드시거나 바르는 연고를 바르셔서 빨리 가라앉히시는 게 좋고요. 그래서 피부에 어떤 병변이 생겼을 때는 일단은 비뇨기과 방문하셔서 이게 뭔지 정확히 확인하시고 그거에 따라 알맞는 치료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경우에 따라서는 상대방한테 전염시킬 수도 있고 나중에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확인해서 진단을 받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